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싼타페 DM 2.0 프리미엄 2륜 모델입니다. 2014년형이고요. 13만 9천 킬로, 현재가 1280만원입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가장 인기 좋은 흰색입니다. 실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사용감 적습니다. 13만 9천 킬로고요. 핸들 리모컨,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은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스마트키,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경사로 미끄럼 방지, VDC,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에어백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휠 흠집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80% 이상 남았고요. 튜닝 특별이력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운전석 앞펜다, 운전석 문짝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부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 현대 싼타페 DM 2.0 프리미엄 2륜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기본적인 옵션이지만 싼타페 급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옵션 다 들어가 있고 저렴한 가격에 싼타페 DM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되고 상세한 옵션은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